일단은 유일뽕님 여기 옆에 계시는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왜요?
만지는.
벗으세요 빨리.
에? 벗으세요라고요?
네.
에? 뭔 소리요?
벗으세요.
에? 벗으세요? 에?
벗으세요. 가와이네! 가와이네! 아니 그런 거 하면 안 돼.
야빠 아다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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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네?
야빠 아다야? 아다같이 생겨가지고.
와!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스타크래프트 드라군. 액션 리저럴 쌉사라티스. 액션 리저럴 쌉사라티스. 언니 남포동에 쑥도 있지 않아요? 거기 야시장 열리는데 뭐 먹으러 갈래요?
남보다
네. 하루 종일 먹기만 하는 것 같아. 아, 남포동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가서 거기서 야시장 구경시켜주고 싶어서.
저쪽에 그 사람이 없는데.
와, 이렇게 있어야겠다.
아니지. 아니지.
반대 방향이다.
뭐 하는데, 얘.
<laughs> 어떡해. 남포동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내렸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비상출입문 보이시죠?
네네네.
네, 그쪽에서 반대쪽 비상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나 애 못 믿겠는데.
아,
나 이제 시청자 봐야 되겠다.
너.
네. 얘 지나갔어?
지나갔어.
그것도 소용이야? 미안해.
이왕 때릴 거 더 때려주세요. 아예 갈아엎고 오게. 시즌2로 뵐게요. 아, 내 코다. 지하철 몇 분 동안 타고
나 한마디만 말해도 돼?
네, 말씀하세요.
나랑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서면서 가잖아.
네.
근데 항상 왜 옆에 이 가방이 있는데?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나랑 거리 두려고 해? 너무 거슬린데 아까부터 팔이, 이 새끼 팔이 나, 팔이한테 너무, 팔한테? 팔이한테?
아, 페페 다리가 힘들겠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가방 손도 안 대고 사람들이 잃어버린 물건 하나도 없고.
은지야 내려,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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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나보다 심하네.
내 시청자 이 정도 아니거든.
아, 내려, 내려, 이런 거?
어어어어.
아우.
내리라. 내리라. 너 지금 표준어 지금 써봐. 표준어.
아, 저 표준말 잘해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우리 먹을 거거든요? 이거 보세요. 진짜 맛있겠죠?
자랑하지 말고 해봐.
이거 진짜 표준어거든요?
아닌데 전혀. 외국 사람이 들은 나 내가 들어도 하나도 안 그래.
아, 그러면 지금부터 서울말 써볼까요? 지금 가는 곳은 부평 깡통시장이라는 곳인데
지금 가는 곳은 부평 칸토시장이라고 하는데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게 서울말이 아니라고? 재밌겠죠?
사람이 심한데?
괜찮을 거예요. 어디 바지가 너무 요동치는데. 아, 일로 들어오세요. 한 3만원이면은 떡을 칠 거거든요.
3만 원이라고?
응, 3만원이면 떡을 쳐요.
양팡씨 생각보다 힘들게 사구나.
봤어요?
양팡씨, 양팡씨, 양팡씨.
더 관리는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노? 여기 아니지 싶은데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물어봐봐.
유이짱, 와타시만 믿으라고. 잠시만, 누굴 자꾸 물어봐야 되지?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기다, 저기다. 부평 깡통. 아, 여기는 내 홈타운이니까 어쩔 수 없지. 내가 활개를 치고 다니니까. 저기 보이죠? 저거.
진짜 나 진짜로 진짜로 욕 가고 싶은데 한국말이라서 안 나와.
뭐예요?
뭔지 알지?
뭔데요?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한국말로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몰라서 막 할 수가 없어.
아, 그러면 일본 니혼고로 하세요.
너한테 욕 가고 싶은데. 근데 막상 일본어도 욕이 없잖아. 걔 답답하지?
빠가밖에 없지 않나요? 빠가사리. 빠가사리예요? 빠가야로예요?
바카야로, 바카사리. 바카사리. 야, 근데 여기 지금 야한 가게 너무 많은데.
아. 이게 양 가게가 어디?
여기 있는데.
어디요? 아, 이거는 별로 양이 아니지. 이게 바로 부산 분위기.
좋다. 나 이런 거,
어떤 느낌인지 알죠? 약간 좀, 이게 좀, 뭔지 알죠? 이 마이너틱한 감성. 이게 바로 부산 분위기.
응.
밀집돼 있고, 굉장히 격양돼 있는 사람들과, 격양돼 있잖아요.
응?
격양.
교양가 뭐야?
개냥기.
개량가 뭐야?
격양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양가 뭐야?
이게 흥분한 사람들.
아.
이게 바로 이제 다이나믹 부산.
야, 너무 습하다, 오늘.
난 이런 날씨가 더 좋던데. 근데 그런 말 있었는데, 원래 이런 날씨가 커플들이 야외 데이트하기 제일 좋은 날씨였어.
왜?
왜냐하면 정도껏 습하니까 붙어있을 때마다 살이 맞대어 때마다 끈적끈적거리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묘한 친밀감과 묘한 그런 애정감이 더욱 증폭돼가지고 커플들이 야외에서 데이트하기에는 가장 좋은 날씨가 이런 날씨.
어.
그리고 비 오는 날.
근데 우리도 인간이니까 이렇게 하면은 끈적끈적 거리잖아. 근데 애가 털이 있어서 끈적끈적 거리지가 않아요. 약간 뭐라 해?
<clears throat> 풀 위에다.
풀 위에다가 뭐라고 해?
그 정도는 아니지, 진짜로.
그 정도인데?
아, 나는 원래 건조하죠. 야, 이런 거 어떤데요?
뭐야 이거?
분명 실내에 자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밖으로 나와가지고 음주 문화를 즐기는 사람들.
와, 까리하네.
이제 매연 공기를 조금씩 마시면서 <laughs> 음주 문화를 즐기는 사람들.
까리하네.
이게 바로 다이나믹 부산. 보이세요? 부평 깡통시장. 보이세요?
아, 나 본 적이 있어.
본 적 있죠?
어.
근데 와본 적은 없죠?
없어, 없어.
근데 오늘 안 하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비가 와서 그런가? 오후 6시에서 12시까지. 오늘 깡통시장 안 하나요? 이쪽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 맞네. 맞네. 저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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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부터예요. 오. 이거 물방울떡, 이거 일본 거 아닌가?
몰라.
이거 안 먹어봤어요?
응.
먹어볼래요?
떡이야?
응. 네, 한 개만 주세요. 이거 맛없음, 근데. 약간 젤리인데 무맛 젤리. 곤약 먹는 느낌? 이거 일본 거 맞죠? 근데 일본인이 왜. <laughs> 잠시만요. 한번 돌아보고 올게요. 이건 어때요? 이거는 화분 아이스크림. 이건 어때요? 이거는 빵에. 이거 이제 부산 어묵. 유이는 고기 먹어야지. 이거 먹을래요? 아, 이거 먹을래요? 식혜. 이 언니 대체 뭘 좋아하는 거야? 저 고기만 좋아하나?
삼겹살 안 팔아?
삼겹살 아까 저 밑에 있었는데.
진짜로?
응. 여기 있네.
삼겹살이야?
아, 근데 여기 원래 약간 결정, 아, 이거 먹자.
아, 닭강정 먹자. 아, 이거 먹자.
닭강정 먹자고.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거 어묵이에요? 닭이에요? 어묵이란데.
아, 그러면 닭이 아니야?
네.
그럼 제가.
퇴각, 퇴각. 이건 닭인데?
이거 먹을까?
맛있겠다.
땅으로 맛있어요, 땅으로.
이거.
아, 이거 먹자. 이거 한 개.
네, 몇 개 드릴게요? 두 개?
아니야, 한 개만 주세요.
아, 예, 너무 예쁘다. 세 개 먹자.
세 개요?
네.
아니야, 한 개만 주세요. 돈이 없어서요.
어우, 너무 예뻐. 네, 아가씨 첫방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첫방 아이스크림.
감사합니다.
아, 네.
첫방 아이스크림 두 가지 생각하고.
철판 아이스크림 먹으라고요?
네, 두 가지 맛있어요.
아, 그러면은 마지막에 후식으로 먹을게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너는 유명제 먹어서
응?
너는 그것 때문에 배부르겠다.
유명해져서?
어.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을래요? 내가 좀.
어, 먹자. 안에서 먹어? 감사합니다.
어.
어디서 먹지? 카지노.
길에서. 여기 쓰레기통 앞에서. 맛있어요?
응. 야, 근데 음료수 먹고 싶어. 아니, 커피숍.
네, 피랭이 있어가지고. 네.
좋았냐?
아, 이거 먹을래요? 얼음. 저기 사장님! 콩밥 사장님! 콩밥 사장님이 안 계시는데?
콩밥 사장님!
콩밥 사장님!
콩밥 사장님!
저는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만. 언니, 잠깐.
나 망고, 생과일.
망고 생과일이요.
아니가또, 야빠짱.
아,
야빠짱, 정말 고마워.
아,
야빠짱, 고마워.
죄송합니다. 계속 만지는데.
야빠짱, 고마워. 야빠짱, 고마워. 이거 발 사진만 찍어주면.
아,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뻤냐? 기뻤냐?
그럼 이제부터 같이 찍자. 이거 먹읍시다. 하나로 먹을래요? 닭꼬치 어떻게 해요?
양꼬지는 한 개 하시면 2,000원이고 두 개에 3,000원, 닭꼬지는 하나에 3,000원 드리고 있어요.
아, 닭꼬치 하나만 주세요.
닭꼬지 하나요?
근데 매운맛이 어느 정도 맵기예요?
그냥 맛있게 매워요. 막 그렇게 막
뭐야? <laughs> 깜짝 놀랐. 개놀랬음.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보고 사장님이 흠칫하셨다.
나왔고요. 케이스 앞에 구멍 있어요.
김치는 우리가.
옷 베리지 않게 항상 조심하실게요.
네.
요렇게 드실게요.
네.
많이 안 뿌렸어요, 매운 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언니 한번 먹어보세요.
아니, 너가 안 먹어. 물어. 아니, 물어. 물어. 오이시? 오이시?
맵다.
에, 매워? 에, 그러면 난 못 먹어.
먹어보세요.
이제 괜히 많이 걸으면, 말 걸으면 그냥 웃지 말아라.
그럼 정색할까요?
나야, 팽이야? 나야, 팽이야?
난 별풍. <laughs>
이거 너무 맵다.
괜찮죠? 이거 약간 그거 같아. 그 진짜 진짜 약간 닭가슴살로 만든. 아, 진짜 맛있겠는데? 이거 화면 전환 좀 해줘. 아니, 얼마나 걸려요? 아니. 뭐, 외국인이라서 <laughs> 대화가 안 되는데, how minute? How minute? <laughs> How, time.
타임. Time. 5 minutes.
5 minute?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잠시 여기 한 바퀴 돌고 올게요. <laughs> 말을 못하. 여기가 사람들 다 서서 먹나봐, 와플, 이거. 이거 때문이네. 이거 마지막에 먹을래요?
가라. 내가 보내준다.
안녕하세요. 아, 유일병 언니 보시는 분이시라고요? 유일병 언니 본다고요? 아, 유일병 언니 본대요. 아. <laughs>
나 버리고 가. 괜찮아, 괜찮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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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를 왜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왜 이렇게 비참하게 만드냐고. 사람 새끼가.
그런 말은 또 어디서 배워가지고.
너한테 배웠다, 씨.
사람 새끼들 어디서 배워가지고. 근데 엄청 맛있는 거 많은, 이것도 많이 먹던데, 우유튀김.
먹을래?
우유! 하나만, 네네네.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는 양반씨.
우유가 어떻게 안 흐트러질까요? <laughs> 만드시는 분도 모르시는데. 저기도 갑자기 사람 많아졌다. 언니, 여기, 이거 한번 보여주고 싶다.
가자, 가자. 줄 서니까.
이쪽으로. 맛있어요? <laughs> 아니, 무슨 맛이에요?
먹어봐.
아, 나 진짜 궁금하다, 근데 진짜. 우유튀김.
시간이
어야,
즐거웠냐? 옆에 천짜리 있으니까 옆에 여자친구 얼굴 봤어? 2년 이런 얼굴 하고 있었는데.
내가 먹고, 내가 먹고.
양은지.
이거 드셔보실래요? 이거 우유 튀김인데.
저 이거 알바예요. 저 알바입니다. 저 방송 자주 봐요.
아, 진짜요? 이거 진짜 알바예요?
네.
아, 이거 원리가 뭐예요?
이거 안에 저온에 우유 뿌려가지고.
아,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별 말씀을요, 안 돼. 같이.
언니 너무 좋아해요. 아, 됐어요. 괜찮아요. 양은지가 지금 유명하긴 하니까. 나는 찌꺼기. 나는 쓰레기. 나는 개미. 양은지 발에 있는 그 개미. 개미예요. 개미밖에 안 돼요. 너무 슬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현실이니까.
언니랑 사진 찍고 싶대, 계속.
왜요?
<laughs> 급방급.
부산 사람들 다 스카해?
<laughs> 이걸 숟가로 본다고?
아니, 이거 스카 아니야?
이거를 숟가로 만들겠다고? 이걸 숟가로 만들겠다고?
마셔라.
난 너무 뜨거운데?
와, 가시나지오님께서 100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봐봐. 아, 잠시만.
파파라치 좀 그만하자, 제발. 파파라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영업장소 앞에서 죄송합니다. 저 왔어요, 스테이크. 계산부터 할까요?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
방글라데시 사람.
방글라데시요? 아.
방글라데시는 모르겠다.
살라말라쿰이에요? 아닌가?
한국말 조금 알아요.
아, 그래요? 콩쿤캅이에요, 콩쿤캅. 그 인사, 방글라데시 인사.
아니야, 그거는 대만 아니다. 태국이야.
시리아. 혹시 방글라데시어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가리네.
혹시 대가리가 빡대가리를 말하는 거예요? 아하. 아, ধন্যবাদ, ধন্যবাদ. ধন্যবাদ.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ধন্যবাদ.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
반찬이 맛있어요? 빨리 와.
계속 오라 하시는데? 테스트라고 먹어보래. 언니 이쁘다고 계속 먹어보래. 한번 가서 먹어봐. 먹어봐, 한번 먹어.
아니, 이거 먹으면 돈 내라고.
먹으면 사야 되는 거야. 한번 먹어봐, 먹어봐. 일본인이에요. 일본인.
북한 사람이에요, 북한.
아니, 미쳤나봐, 진짜. <laughs> 아, 미쳤. 아, 진짜, 진짜인 줄 안다니까, 응?
이거 맛있다. 맞지?
응. 어?
일본 사람이에요?
만나자.
네. 진짜 양원지
<laughs> 아,
아, 고맙습니다.
양문지 애교. 안녕하세요.
양팡 아니에요.
아, 이거 앉아주세요.
아, 괜찮아요. 팬이에요. 내가 웃음이야?
유일병 씨, 야발. 아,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마지막으로 먹자. 다 썼다, 돈. 양파도 먹고. 그럼 난 양파 먹을래.
자기야. 자기야.
지긋지긋하다, 하루 종일.
자기야.
왜?
빨리 먹고 싶어.
기다려.
아! 누구예요?
유교.
허그도 해드릴 수 있어요. 허그도 해드릴 수 있어요.
해야지! 허그 해야지!
아, 네네. 나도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다. 행복하다.
내가 더 행복하다. 아, 내가 다 행복하다고. 언니를 알아봐줘서. 이제서야 언니를 알아봐줘서 너무 행복하다고. 이거 따로 먹어본 적 있어요? 완전 약간 타코야키 그거 같다. 감사합니다. 네. 뭐시라고요?
뒤에 떼면 떨어진다고, 이거 떼면.
아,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맛이 어때?
맛이.
벌꿀 좀 먹어봅시다. 반만 잘라서 먹자.
너 나보다 나이 없으니까 3분의 1을 먹어.
제가 돈 냈는데. 그런 걸 뭐라는 줄 아세요? 꼰대 새끼다. 근데 그런 걸 뭐라는 줄 아세요? 꼰대 극혐.
맛있다. 졸려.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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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똥 맞았다! 새똥 맞았어! <laughs> 새똥 맞았어! 아, 새똥이 다리를 타고 내려가고 다리 찍어줘.
야, 괜찮아? 너 그거 있어? 티슈 있어? 티슈 없어? 달라고 하자.
<laughs>
야, 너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이거 막 뽑으면 안 된다. 아, 너 이거 로또 맞은 거야.
코 긁고 싶은데 코도 못 긁고 있다. 그 밑에 여기.
아, 개더러워. 야, 울지 말고. 너 너무 애기다. 근데 돈 맞은 사람 내일은 좋은 일 있어. 야, 울지 말고. 야, 뭐 이런 걸로 우냐? 진짜로? 선물 줬네. 어? 제가.
얼굴이.
얘는 버려, 좀. 버리라고.
죄송해요. Bird shit, bird shit. Bird shit, bird shit, bird shit, bird shit, bird shit.
No, no, no.
Bird shit.
좋겠다.
그러면 나를 밀쳐내고 언니가 대신 맞지.
나는 맞잖아? 팬 만나지도 않아.
뭐가요?
얘가? 그러니까 슬픔을 나눌 수 있는 사람 자체가 없어.
팬. <laughs>
넌 나눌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나마 좋은 거지. 나는 나눌 수 있는 사람 없어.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행복한 거 아니냐?
아.
그렇게 생각하지. 내가
어? <laughs> 여기 닦아주는 거 맞아요? 여기 축축한데.
씻어. 집에 가서. 너 완전 집이 없냐 진짜로. 가서 씻어. 어? 지금 다 옷에서 모양에 좀 있다가 씻는데 너 안 씻고 자려고 했지? 어? 씻어라 쟤.
아, 잔소리가 탑재되었다. 갑자기.
대박. 맞아.
7월.
성형이에요.
미쳤나봐, 진짜. <laughs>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유일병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고.
내일 유일병 대마도 간대요.
네, 내일은 제발 어그로 그리지 마세요.
비 엄청나게 많이 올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유익병 씨, 알겠습니다. 안녕.